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 제가 마지막 촬영 6월 18일 날 하고요. 그 뒤로 감기가 걸렸어요. 저희 집사 남편하고 여름에 개도 안 걸린다는 감기 걸리고 나서 기침이 너무 심해서 거의 2주 가까이 영상 촬영 못하고 아이들만 보다가 오늘은 목 상태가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고 목소리가 나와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요 앞에 요 아이들 보면은 다 같은 아이인데 조금씩 자리 변경을 해줬어요. 전에는 잠깐만 제가 방향을 틀게요. 전에는 앞다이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위에가 올라오고 이렇게 사다리식으로 요런 식으로 놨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환풍기가 요 앞에서 요렇게 오다 보니까 아이들 바람이 중간에서 바람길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요런 식으로 다시 바꿔놨어요. 요렇게 큰 화분을 맨 뒤에다 놨어요. 큰 화분을 맨 뒤에다 놔서 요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요렇게 놔서 바람길이 오면은 아이들이 바람길이 통하도록 이렇게 해놨는데요. 아직은 사실은 제가 조금씩 화분과 화분 사이를 띄어놔야 되는데 워낙 보면 다 촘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길이 원활하지 않아서 그나마 생각해 놓은 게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면 아이들이 바람이 좀 골고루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좀 첫 번째 다이만 바꿔놨고요. 가서 두 번째 다이도 바꿔놓을 예상인데, 오늘 이렇게 아이들 정리 저희 집사 남편이 했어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못 나오니까 이렇게 와서 아이들 했고, 본격적으로 대전은 장마가 6월 30일경에 장마가 시작했어요. 6월 30일부터 장마가 시작해서 6월 29일 날 미리 와서 집사 남편이 물을 주고 그 다음에 방제까지 다 했는데요. 아무래도 날이 더워지다 보니까 바이러스 질환이 많이 생기고 아이들이 무름병, 곰팡이병 뿐만 아니라 이제 깍지까지 출현해서 아이들이 몸살을 앓고 있어서 일단 방제해줬고, 와보니까 창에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창에서는 밑에 잎면이 바이러스 가진 아이들이 있고 국민이들이 깍지가 좀 많이 피해를 입어서 다시 그 아이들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장마철이 오면 물 주는 타임이 참 곤란하죠. 그래서 대전 날씨도요, 30일 날 비가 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틀 동안 비가 안 오다가 어제 새벽에 비가 오고 오늘 또 햇볕이 쪘어요. 이렇게 오락가락한 날씨에 다육맘인 저도 오락가락 하더라고. 이 아이들을 물을 언제 줘야 할지, 아니 물을 주지 말아야 할지 했는데, 제가 초보 다육 시절에는 물을 정말 안 줬어요. 물 주는 게 너무 무서워서, 또 물을 주면은 또 아이들이 그 다음날 잘못될까봐 밤중에 와서 아이들 상태를 살폈는데, 이제 제가 한 햇수로 8, 9년이 되다 보니까 조금 요령이 생겨서 생각해 보니까 물을 먹든 안 먹든 죽을 애들은 죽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고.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물을 좀 최근 몇 년도부터 장마철이라도 물을 계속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기예보 보니까 6월 30일 날 대전에 장마가 시작한다고 해서 6월 29일 날 본격적으로 제가 물을 줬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아이들 대체적으로 창들 아이들은 잎이 단면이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얘 한번 보세요. 얘는 자산이 올리브 그린인데요. 얘 자구도 이쁘게 달았잖아요. 이 아이들 가을에 다시 또 자구 분리해서 심어줘야 될 것 같고, 요 순규맘은 사실은 좀 물을 많이 주면은 배추처럼 큰 아이고, 물을 좀 줄여서 주면은 창태처럼 이쁘게 크는 아이라서 순규맘도 이렇게 이쁘게 색깔을 올렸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이들, 창 아이들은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 괜찮아서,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2달 정도가 더 남았기 때문에 항상 조마조마는 해요. 장마철에 물 주는 게 힘든 거는 물타임도 그렇지만, 일단 여름에는 일단 배수가 잘 되게끔 흙배합 같은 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계절용까지는 힘들어도 봄하고 가을용은 아이들을 성장시키기 때문에 상토 비율을 높이고요. 여름하고 겨울은 아무래도 물을 봄, 가을보다는 적게 주기 때문에 상토 비율을 좀 낮추고 마사 비율을 아니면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배합토를 좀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그래도 잘 보다가 요 아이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간혹 이렇게 물 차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 아이는 저번에도 물 차서 가위집을 내줬는데, 요 아이 지금도 이렇게 물 차서 여기다 가위집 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집중관리 케어가 들어가야 할 아이 1호 대상이고요. 전반적으로 아이들 상태는 괜찮아요. 그리고 요 마디바가 사실 이렇게 웃자랐잖아요. 요 아이가 아까 제가 그 바람길이 통하지 않아서 이렇게 아이들 다시 또 재배치했잖아요. 그 밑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일조량도 부족한 데다가 통풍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파랗게 되면서 웃자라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들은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볼 거고요. 아이들 보면 입장이 이렇게 시커멓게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환기 많이 중요하잖아요. 이런 아이들 보면은 잘 봐줘야 되고, 환기가 안 돼서 이렇게 시커먼 입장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봐줘야 되는데, 이 아이는 아직도 잘 단단해요. 그리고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아이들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빈자리 보여줄게요. <laughs> 이 아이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줬던 오키스타예요. 돌만 남았어요. 돌하고 이렇게 이름표만 남았는데, 요 애가 자구가 한 3개 정도 달았어요. 그래서 입장이 약간 물기가 있길래, 아, 자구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해갖고 자구는 제가 3주 전에 이미 분리를 해놓은 상태인데, 집사 남편이 오던 이 아이 사진 찍어서 보내줬어요. 제가 근무 중에는 핸드폰을 잘 볼 수 없는데 시간 날 때 이제 화장실 갈 때 잠깐 잠깐 보는데 이 오키스타가 조금 이상해서 뿌리 좀 잘라달라 했더니 역시 뿌리가 새카맣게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잎장을 조금씩 뗐는데 보통 이렇게 바이러스 먹은 아이들은 잎장 떼어도 그 안에 잎장 사이에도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조금씩 침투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잎꽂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역시나 오늘 와서 잎꽂이 몇 장 떼어놓은 아이들 중에 한 7, 8개 중에 한두 개만 좀 괜찮고 나머지 아이들은 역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구 분리한 아이 두 아이가 어떻게 잘 커져야 될지 이렇게 자리만 남기고 간 아이들이 있는데요. 어차피 갈 아이들은 좀 가요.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잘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아이들 이렇게 초록이지만 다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요. 요 아이가 제가 저쪽에 햇볕 못 받고 있길래 이쪽으로 다시 옮겨놓은 요 아이가 바로 소선호 철화예요. 제가 소선호 정말 갖고 싶었고 하나 또 아이가 있는데 소선호가 창 타입도 있고 창 타입이 아닌 타입도 있어요. 약간. 근데 이 아이는 창 타입에 귀하게 이렇게 철화로 나왔는데 요거는 제가 노바이짱님한테 놀러가서 이 아이 구한 건데 보실까요? 그러면은 앞에는 철화고 지퍼형 철화고 옆에는 앞에가 쌩얼이에요. 정말 예쁘지 않아요? 요 아이 엄청 진짜 폭풍 성장하고 있는데 올 여름을 무사히 잘 견뎌야 될 건데 나머지 아이들은 다 그나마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식집사님들 보면 여름에 물을 주지 말아야 돼, 물을 줘야 돼, 이걸로 많은 갈등을 겪으실 거예요. 하지만 결론은 물을 줘도 안 줘도 죽을 애는 죽는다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같은 경우 같이 물을 줬어도 어떤 아이는 건강하고 어떤 아이는 죽는 아이들 보면은 면역체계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사람하고 같이 비교해서 생각을 하는데 어릴 때는 면역력이 약해졌다가 좀 중장년 되면서 면역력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같은 아이 같은 물을 먹어도 어떤 아이들은 물을 흡수해서 폭풍 성장을 하는데 또 어떤 아이들은 성장을 잘 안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요 뿌리가 좀 약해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우리 사람은 입을 통해서 음식을 섭취해서 위장을 통해서 소화를 하지만 이 아이들은 뿌리를 통해서 모든 영양분을 흡수하는데 모든 병균은 거의 토양에서 온다고 보면 되겠죠. 하지만 뿌리가 건강하면 아이들이 이겨내지만 뿌리가 건강하지 않거나 그런 아이들은 깍지 피해도 오히려 잘 입고 어떤 바이러스가 왔을 적에도 잘 이겨내지 못하더라고요. 더운 여름 식집사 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는 계절이고 저처럼 이렇게 감기도 오랫동안 앓고 지금은 괜찮은데 참 다육이 키우기 힘든 계절인 것 같아요. 점점 가면서 세계적으로 날씨가 이상기온도 있고 뭐 너무 뜨겁다가 갑자기 추웠다가 한 여름에도 눈이 오는 나라도 있기 때문에 점점 힘들지만 그래도 힘든 만큼 요 아이들이 또 좋은 게 그 계절에 맞게끔 그 날씨를 얘네들이 잘 적응해 간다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들은 질병이 왔을 적에 회복을 빨리 하고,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오히려 질병으로 인해서 아무리 저희가 약제 처리를 해주고 사랑으로 돌봐줘도 아이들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아이 좋은 마음으로 보내주고 남아있는 아이들 더 신경 써서 가을에 더 이쁜 모습 보여주게 키우는 게 우리 다육이 키우는 모든 다육맘들 우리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집사 남편하고 영상 촬영하는데요. 요 아이 보여줄까요? 요 아이는 제가 머큐리 금으로 구입했던 아이인데요. 와, 요렇게 삼방금으로 예쁘게 보여주길래 한번, 예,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이게 보여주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요 자구도 이쁘게 달았어요. 이렇게 핑크빛 라인에 삼방금으로 펄감이 굉장히 은은하게 들어있어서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라서 요 아이 보고 힐링 하시라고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아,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덥네요. 거의 30도에 육박한 날씨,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쁜 다육이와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 행복한 다육생활 저 다육널스와 함께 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